이 예수님의 말씀을 믿었고 또 병고침도 받았지만 여러분, 그것 자체가 구원받는 믿음까지는 아니잖아요. 여러분, 이거 오늘부터 우리 분명히 아셔야 돼요. 놀라운 일이죠. 아니, 말씀도 믿어서 몸도 고침받았는데도 그거는 하나의 현상일 뿐이지 그것이 곧 구원이다 라고 절대로 말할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놀라운 메시지. 이 말은 자, 우리 삶에도 적용됩니다. 우리가 어쩌다가 예수 믿고 막 병이 낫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리고 여러분, 어떤 큰 어려움에서 예수님께서 피할 길을 주시고 회복시켜주는 그런 역사도 기적도 체험하고 간증하는 분도 계시지 않습니까? 그런가 하면 또 예수 믿었는데 물질의 축복까지 막 덤으로 주셔가지고 사업이 잘 되고 막 많은 사람에게 막 섬기고 이런 복받은 그런 회장들, 사장들도 우리 다니엘 기도할 때도 많이 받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이 주는 메시지가 뭐냐면, 그러나 그런 축복이나 치유나 그런 것들이 구원을 받는 구원 자체는 아니다라는 이것을 보여준다. 오히려 그럼 그게 뭐냐? 병고침이나 회복이나 물질의 축복이나 건강이나 우리에게 주신 모든 은사나 그런 은혜가 더 주님 앞으로 나오는 주님의 초청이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오늘 10명의 그 나병 환자의 사건에서 주님이 보여주신 메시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합니까? 아까 그랬잖아요. 9명은 다 자기 갈 길을 갔고 한 명이 예수님 앞에 갔는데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는지 혹시 아세요? 고침받은 자가 10명이 아니더냐? 9은 어디 갔느냐? 라고 물으셨어요. 이게 예수님이 뭘 원하셨다는 거예요? 10명 다 지금 나한테 와서 너처럼 무릎을 꿇고 감사하는 게 이게 맞는 거예요. 정상 아니냐. 즉 예수님이 그걸 원하셨다는 거예요. 고침받은 자가 10명이 아니더냐. 나머지 9은 어디 갔느냐? 물으셨어요. 9이 정상이 아니라 그 한 사람이 주님이 원하셨던 모습이었다는 것을 보여줘요. 그래서 그에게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고 구원까지 주셨다. 라는 이 사건에서 정말 우리가 무엇이 참된 믿음인가라는 것을, 그러니까 그 나타나는 현상, 축복, 건강, 회복, 우리는 이런 체험을 하면 아, 나 이제 구원받았다라고 생각하는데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 자체는 우리에게 주신 은사는, 우리에게 주신 축복은 더 주님 앞으로 당신이 진정 나의 주인이십니다 라는 것을 고백하게 하시는 초청이었다. 10명 다 갔어요.
근데 한 명만 가서 무릎을 꿇었다는 거예요. 이게 주님이 보여주신 메시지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이 참된 믿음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때 여기서 다들 많이 실패해요. 그러니까 문 앞에까지 가긴 갔는데 그것을 뛰어넘지 못하고 그냥 거기서 주저앉아 버리는 격이 되는 거예요. 오늘 그래서 이 부자, 나사로, 부자가 뭔 잘못이 있어? 여러분, 이렇게 말씀을 풀지 않고 어떻게 부자가 지옥 갔다고 얘기할 수 있어요? 이해가 안 돼요. 어떤 잘못도 설명이 없어요. 그래서 그 다음 비유, 그 앞에 비유를 다 살펴보면서 주님이 원하셨던 이 부자에게 뭘 원하셨는가? 이것을 찾아봐야 돼요. 바로 이 문제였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여러분, 오늘 본문으로 돌아갑시다. 25절 한번 보세요. 이제 제가 이제 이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 여러분 앞뒤를 잘 설명을 드렸는데, 이제 다시 돌아와서 오늘 본문 25절을 한번 보면, 이 부자가 이제 지옥에 가 있잖아요. 근데 멀리 저 천국에 있는 아브라함을 보면서 이렇게 질문한 것 같아요. 왜 내가 이 지금 지옥에 있습니까? 내가 왜 이 지옥에 빠져 있습니까? 라고 이게 괴로운 가운데 있는지를 물었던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25절에 거기에 대한 답을 하고 있다. 네가 왜 거기 있는지 답을 하고 있어요. 뭐라고 말합니까? 여러분 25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아브라함이 이르되 예, 너는 살았을 때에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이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의 핵심이 25절이에요. 기억하라. 이것을 기억하라. 이게 예수님께서 하고자 하는 핵심 메시지다. 이거 기억해야 된다. 이 비유에서는 이 말이에요. 무슨 이야기입니까? 이것을 기억하라. 여러분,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여기가 어디예요? 천국. 나사로는 천국에서 위로를 받고, 너는, 그 부자는 어디에서? 지옥에서 괴로움을 받느니라. 이게 결론이었어요. 기억하라. 기억하라.
이게 여러분 무슨 말이냐면은 여러분 1절에 아까 우리 19절에 보면 기억하시겠지만 이런 뜻이에요. 너는 살았을 때 오늘 좋은 것을 받았고 돼 있잖아요. 이 말은 아까 19절하고 다시 연결되는 거예요. 한번 그가 살았을 때 뭘 받았는지 한번 잘 보세요. 그래서 살았을 때 좋은 것을 받았고 그래서 너는 지옥에서 괴로움을 받는다. 이 무슨 말로 들리냐면은 너는 살았을 때 19절 보셨죠? 부자로, 좋은 옷으로, 그리고 날마다 즐기고 누렸고, 즉 이제 여러분 10명의 나병 환자부터 시작하고 앞뒤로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이제 이 말씀을 한번 풀어보세요. 무슨 메시지예요? 너는 살았을 때 부자로 살았고 온갖 이옷저옷 좋은 옷을 입었고 날마다 즐겼고 마음껏 이 세상에서 누렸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이것이 축복이었다. 이 부자에게 한없이 부어주시고 그 집 앞에 정말 버려진 자처럼 산 거지도 있었는데 정말 부러울 것 없는 큰 부자로 산 것이 축복 아니었습니까? 근데 그 축복인데 그 축복이 아까 뭐라고요? 우리에게 주신 축복, 회복, 건강 이런 것들이 뭐라고요? 주님께 더 나아가는 통로, 초청. 그 축복이 주님이 나의 주인이신다는 것을 더 고백할 수 있는 초청이 되었어야 되는데, 그런데 부자는 그러지 못했다는 말이 함축된 거예요. 그러니까 너는 살았을 때 좋은 것을 받았지만 그러지 못해서 지옥에서 괴로움을 받느니라. 네가 그렇게 살지 못해서 괴로움을 받느니라. 이 말이에요. 이 안에는 함축되어 있는 보이지 않는 비밀이 있다. 그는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이 세상이 더 우선이었다. 이거예요. 잘 먹고 잘 살고 잘 입고 즐기고 호화롭게 사는 그 세상적 삶이 더 우선순위였다. 믿음도 있었고 교회도 다녔지만 그 형식이고 이 세상에서 누리고 즐기고 살았던 게 그게 더 우선순위. 마치 그 9명의 고침받은 나병 환자들처럼. 그래서 결국 지옥이었다. 이게 비밀이에요. 그런데 별로 설명이 없지만 여러분 나사로는 어떻습니까? 세상에서 고난을 받았다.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다. 이 땅에서. 여기에도 많은 함축이 있습니다. 이걸 다 오늘 설명하기에는 나사로는 주인공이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부자의 반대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다 이해를 그냥 하세요. 부자를 설명하기 위한 온갖 세상에서 고난이 뭘까요? 주를 위하여, 믿음의 연단, 사랑의 수고, 소망의 모든 걸 다 포함해요. 이 나사로는 이 세상에서 고난을, 즉 누구 때문에? 주님 때문에. 주님을 주인으로 섬기기 위해서 받았던 모든 고난, 그 세상에서 고난을 받았기 때문에 그는 여기서, 즉 천국에서 위로를 받고 천국 상급을 받고 이 말이죠. 자, 이제 이 아브라함이 이 얘기를 풀어주니까 이제서 이 부자가 깨달았어요. 아, 내가 잘못 살았구나. 내 우선순위가 잘못됐구나 하는 걸 깨달았어요. 그 즉시 이 부자에게서 나온 행동이 뭔 줄 아세요? 아주 지극히 정상적인 행동이 나왔어요. 아, 어차피 나는 지옥 갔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지옥에 가면 다시 거기서 나오거나 어디 옮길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오늘 제가 이 부자와 나사로를 다음 주에 한번 더 하려고 하다가 나 안 할게요. 너무너무 귀한 메시지들이 많이 있지만 오늘 여기서 끝났는데 여러분 옮길 수가 없어요. 한번 들어가면 끝이에요. 그런데 이 부자가 깨달은 게 뭐냐면 이 아브라함의 설명을 듣고 나니까 딱 캐치가 된 거예요. 내가 잘못 살았다. 그래서 딱 나오는 말, 오늘 우리가 26절까지만 읽었잖아요. 근데 그 다음 이야기도 다 아시죠? 그래서 나온 딱 첫 번째 이야기가 뭐냐면, 그러면 아브라함에게 요청을 합니다. 저 우리 아버지 집에 가면 내 형제가 다섯이요. 그들 아직 살아있는데 나사로 좀 보내가지고, 저 죽은 나사로, 천국에 있는 그 나사로 좀 다시 살려서 보내가지고 그 우리 집에 가가지고 그 얘네들은 이곳에 오지 않도록, 나는 나 혼자 족하다, 이 지옥에 온 거 족한데 쟤들은 좀 여기 안 오고 천국 가도록 좀 말 좀 해주세요. 증언, 즉 간증 좀 해주세요 라고 여러분 그 다음 한 구절 읽어보세요. 그렇게 요청합니다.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뭐라고 합니까? 이 땅에는, 이 세상에는 모세와 선지자들이 많이 있다. 모세와 또 하나님 세워주신 많은 주의 종들이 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의 5명은 나사로가 안 가도 이 땅에서 모세나 또는 선지자들을 통해서 들을 기회가 많다. 이렇게 답을 합니다. 그랬더니 또 이 부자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닙니다.
그래도 그 사람들한테 듣는 것보다 죽은 자, 자기 집 앞에 뻔히 평생을 거지로 살았던 사람을 다 알잖아요. 그러니까 죽은 것도 다 알잖아요. 그러니까 그 죽은 나사로가 가서 그 5명 앞에 벌떡 살아나가지고 얘기하면 그거 진짜 누가 봐도 믿고 회개하지 않겠습니까? 제발 좀 보내주세요. 다시 애원을 합니다. 그랬더니 여러분, 이 아브라함이 뭐라고 답을 합니까? 명답 중에 명답을 합니다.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죽은 자가 살아 돌아가서 말해도 안 듣는다. 여러분, 이게 명답이에요. 우리 같으면 진짜 죽은 자가 갑자기 살아나가지고 막 뭐 하면 믿을 것 같죠. 근데 주님은 이미 다 알고 계세요. 우리의 심령. 그때뿐이에요. 아무리 죽은 자가 살아가서 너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간다. 너 아버지 지옥에 있어. 나사로는 천국에 있어. 너 똑바로 살아야 다시 회개하고 돌이켜야 천국 가 하면 막 벌떡 일어나서 믿을 것 같죠. 안 그렇다. 나사로가 가서 아무리 얘기해도 안 돼요. 그래서 오늘 이 아브라함이 한 말이 뭐냐. 모세와 그 선지자들이 하는 말을 듣지 않는 자는 죽었다가 살아난 자가 가서 이야기를 해도 안 듣는다. 이 말은 이 땅에 많은 하나님의 종들, 복음 전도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막 양산이고 부산이고 서울이고 문만 열면 십자가고 얼마나 목사들이 많아요. 얼마나 여러분 말씀 들을 장치가 많고 또 복음 전하는 믿음 좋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그 사람들에게서 듣는 그 복음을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믿지 아니하면 아무리 죽었다가 살아난 자가 가서 말해도 안 듣는다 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 다 드렸습니다. 오늘 너무나도 귀중한 시간입니다. 여러분, 이 부자와 나사로를 통해서 우리가 교회만 다닌다고 입으로 우리가 주여 주여만 한다고 해서 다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오늘 배웠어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10명의 나병 환자를 통해서 주신 메시지는 뭐예요? 나에게 주신 물질, 나에게 주신 건강, 나에게 주신 회복, 나에게 주신 많은 그 축복들을 무엇을 위해서, 누구를 위해서 사용하고 있는지.
내 진정한 주인은 누구인지 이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왜 이 말씀을 정했는 줄 아세요? 그럼 그동안 우리가 몇 주 동안 지금 계속 살펴보고 있는데 지금까지 여러 재앙 그리고 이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이 위기 또 이런 것들에서 우리가 믿음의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야 할지 이걸 지금 계속 몇 주 동안 계속 지금 나누고 있지 않습니까? 자, 오늘 이 부자와 나사로 얘기를 던진 이유는 우리 인생의 마지막은 여러분 어떻게 준비하고 계시냐? 마지막 재앙이나 멸망의 때나 시기는 다가오는데 그럼 내 인생의 마지막은 여러분 어떻게 준비하고 계신가라는 것을 나누고 싶었던 거예요. 여러분 질문합니다. 만약에 오늘 밤에 여러분 이 세상을 떠나신다면 여러분 오늘 천국에 들어갈 확신이 있습니까? 이거 아주 중요한 문제예요. 이 부자도 오늘 죽으면 천국 갈 줄 알았어요. 왜? 아브라함을 아버지라고 했잖아요. 주님이 주신 축복도 많이 받았잖아요. 뭐가 문제예요? 나 죽으면 천국 간다고 믿고 살았는데 갑자기 어처구니 없이 지옥에 있는 거예요. 지금 부자가. 그래서 어처구니 없어갖고 아브라함이 물을 때 내가 왜 여기 있냐. 여러분, 진짜 오늘 밤에 여러분 이 세상을 떠나신다면 진짜 우리 천국 갈까요? 정말로 여러분 준비되어 있습니까? 그냥 입으로만 아멘이 아니에요. 정말 내가 준비되어 있나? 제가 깜짝 놀란 것은 제가 1대1로 몇 번 물어본 적이 있지만 오늘 죽으면 천국 갈 수 있다는 확신이 있습니까? 없다는 사람이 우리 교회에 많이 있어요. 준비가 안 됐어요. 여러분 어떠세요? 준비. 여러분, 오늘 제가 오늘 설교를 이것으로 부자와 나사로 마감하지만 그곳은 천국과 지옥은요, 한 번 가면 다시는 바꿀 수가 없어요. 지옥 갔다가 뭔가 좀 잘해가지고 다시 천국으로 옮길 수 있는 방법이 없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끝이 없는 거예요. 영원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삶이 중요하고 마지막 때, 아니 한 번 잘못된 길을 갔는데 9명은 다 고침받고 잘 살았는데 구원을 못 받아요. 근데 한 명은 주님 앞에 돌아와서 내 인생의 주인이 당신입니다. 감사합니다. 했는데 그는 천국에 구원을 얻었다. 놀라운 비밀이죠.
끝이 없는 그곳, 한 번 가면 다시는 바뀌지 않는 신분. 나는 지옥 백성인지 천국 백성인지가 이미 가기 전부터 정해진다는 거예요. 이게 복음이에요. 여러분, 이 땅은요, 정말 여러분 깊이 생각하세요. 영원한 곳이 아니고 우리가 이 땅에 잠시 머물다 갈 나그네 길입니다. 믿습니까? 이 생각을 잊어버리는 즉시 우리는 이 세상에 영원히 살 사람처럼 살아간다. 그 말은 우선순위를 세상에 두고 사는 거예요. 어떤 분은 몇 년 뒤에 기도하겠대. 나중에 시간 되면 하겠대. 그 생각을 바꾸셔야 돼요. 지금 오늘 밤에 주님 부르시면 어떡할 겁니까? 몇 년 뒤에는 없어요. 지금 내가 만약 주님 부르신다, 천국 갈 준비가 되어 있느냐? 나는 당연히 교회 다녔고, 나는 당연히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나는 축복도 받았고 치유도 받았고 온갖 기적도 많이 있는데 당연히 교회, 아니 천국 가겠지. 천만의 말씀. 그것 자체가 구원을 보장해 주는 게 아니었다. 내 인생의 주인 우선순위가 주님이냐 아니냐. 이 인생의 대전환, 변화된 삶이 아니고서는 천국을 보장할 수 없다. 이게 이 부자가 보여준 아이러니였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남은 생애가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시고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이제 주님이심을 인정하며, 그리고 내 삶의 우선순위를 이제 주님 앞에 온전히 내어드리는 참된 믿음의 성도들, 천국의 구원의 반열에 서 있는 믿음의 식구들이 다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